저 요즘 완전 심하게 가을 타잖아요. 아니 그렇게 덥더니 확 선선해져가지고 더 싱숭생숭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유튜브 시작했어요. 이름도 지었어요. 가타부타. 가타부타라고 가을 타는 혜정이의 브이로그 타임. <laughs> 아니 완전 신선하지 않아요? 가타부타. 아니 감독님 근데 왜 가타부타 말이 없어요? 아니 뭐 어쨌든 대망의 첫 번째 영상을 뭘로 찍을까 고민하다가요, 딱 정했지 뭐예요. 이번 가을에 대전에서 축제가 많이 열리길래 그냥 싹 돌아보려고요. 어때요? 괜찮죠? 아니 막 조회수 막 1000만 막 2000만 막 넘는 거 아니에요? 나 어떡하면 좋아. 아니 자고로 가을은 축제 계절이잖아요. 우리 대전에서도요, 진짜 재미있는 축제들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2024 대전 가을 축제 TOP 5 오늘 정리해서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전 가을 축제는 바로 대전 효문화뿌리 축제인데요. 10월 11일부터 13일까지 3일간 국내 유일의 성씨 테마공원인 뿌리공원을 비롯해서요, 원도심 일원에서 다양한 효문화 체험을 선보입니다. 사실 대전에는 뿌리공원뿐만 아니라 한국족보박물관과 효문화마을, 효문화진흥원까지 전국 유일의 효 테마파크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에 놀러 오신 김에 찬찬히 둘러보시면서 요즘 같은 시대에 더욱 소중해진 효문화도 경험해보시고 가족 사랑까지 듬뿍 느껴보세요. 같은 기간 대전 서구 샘머리공원과 보라매공원에서도 예술가와 관람객이 함께하는 체험형 문화예술축제 대전 서구 아트페스티벌이 펼쳐지는데요. 회화, 공예 등 다양한 예술작품이 전시 판매되고요. 보다 착한 가격에 작품을 소장해보고 싶다면 경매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낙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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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뭔가 심장이 쫄깃할 것 같지 않나요? 아트축제라는 이름에 걸맞게 마술, 석고마임 등 다채로운 거리 공연도 즐길 수 있고요. 친환경 투어기차, 아트 목재 체험 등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예술 체험은 물론이고요. 3일 내내 펼쳐지는 공연 라인업도 장난 아니더라고요. 뿌리축제와 아트 페스티벌에서 효와 예술을 느껴봤다면 이번에는 음악으로 힐링 어떠세요? 10월 12일 토요일 대덕구 동춘당 공원에서는 대덕힐링 뮤직 콘서트가 열리는데요. 클래식과 합창이 어우러진 사전 공연에 이어 개막 공연에는 뮤지컬 배우 카이가 무대에 오른다고 합니다. 비즈 공예와 디퓨저 만들기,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체험을 비롯해 놀이존, 푸드존까지 준비 완료! 엄마 아빠는 오랜만에 감성 데이트해서 좋고 아이들은 맛난 것도 먹고 신나게 놀아서 좋고 아주 온 가족 힐링타임 지대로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대전 가을 축제는요, 바로 2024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입니다. 올해로 27회째를 맞는 대한민국 대표 과학축제로 과학수도 대전과 대덕 연구개발특구의 우수한 과학기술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올해는 우주경제시대 대전 위성과 함께하는 인류 우주도시의 시작이란 주제로 첨단산업 플러스 과학체험존, 사이언스 라이트존, 과학문화존, 부대행사존으로 나눠서 정말 다양한 과학체험 프로그램을 준비했다고 해요. 뭔가 개막식부터 예사롭지 않을 것 같은데요. 막 AI, 로봇, 드론, 메타버스 등등 미래과학 신기술 총출동하는 거 아니에요? 역시 대전하면 과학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꼭 와보셔야 해요. 저랑 약속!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와인을 생산한 도시가 어딘지 아시나요? 헉, 바로 대전입니다. 1969년 와인이란 이름조차 낯설었던 그때 대전에선 산내포도로 만든 순수 혈통의 대한민국 최초 와인을 출시했는데요. 이렇게 대한민국 최초 와인 생산 도시 대전에서는 매년 가을마다 대전 국제와인 엑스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10월 27일 아시아 와인 트로피를 시작으로 국제 와인 컨퍼런스, 아시아 오가닉 와인쇼, 한국 국가대표 소믈리에 경기대회가 열리고요. 세계 16개국 220개사에서 참가한 와인 앤 주류 박람회에서는 아시아 최대 무료 시음존이 열립니다. 진짜 가고 싶다. 무려 1만여 종의 와인을 무료로 맛볼 수 있는데요. 스케일이 장난 아니죠. 막 마셔가지고 막 정신 좀 꽉 잡아야 돼요. 막 이제 똑바로 걸어나가. 깊어지는 가을, 각양각색 축제의 재미에 푹 빠지고 싶다면 지금 당장 가을 축제 즐기러 대전으로 오세요. 오늘의 정리 끝! 다음에 또 만나요.